집 졌지?
옵션이 좀 지나치지 않냐? 어째 살던 사람만 쏙 빠진 느낌이야? 분명 뭔가 있을 텐데.
아, 왜 자꾸.
보증금 돌려주세요. 속이고 계약을 하시면 어떡해요? 특약사항.
짠! 계약할게요. 계약한다니까. 어?
팥이랑 소금. 어이, 물러가라.
잠시만 물러가라.
지금 많이 힘드시죠? 꽃도령이 함께 할게요.
우리 이러다 제명에 못 살겠다. 죽은 사람은 죽더라도 산 사람은 살아야지.